자, 유리함수와 무리함수 마지막 문제 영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설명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영상을 남기고요. 일단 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사전 지식이 있는데 바로 요 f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라는 이 함수는 과연 무엇인가? 여기 이제 마이너스까지 붙긴 했지만 우리는 일단 요 마이너스는 제쳐두고 요 함수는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함수인가를 한번 생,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일단 한 스텝씩 좀 밟아보죠. f 마이너스 x라는 요 함수는 우리가 y축 대칭을 시켰잖아요. 그 말은 어, y축 대칭이라는 말은 모양이 좌우 반전이라는 겁니다. 일단 요 모양에만 집중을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모양은 좌우 반전이 된 거고, 음, 그러면은 이 이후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가 붙었어요. 이거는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먼저 똑같이 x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모양은 좌우 반전의 모양이 될 거고, 만약에 a, 에프에이라는 점이 있었는데 이 똑같은 x는 a에 대해서 여기다가 a를 대입을 해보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에이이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a, 에프에이를 지나게 될 겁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지나기만 하는 것이냐 아니면은 어떤 특정한 조건이 더 붙는 것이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음, 예를 들어서 여기에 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다고 해봐요. 그리고 여기에 a, 에프에이를 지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단순하게 그냥 f에다가 마이너스 x를 했을 때는 모양이 좌우 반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편의를 위해서 a가 양수라고 가정을 하면은 좌우 반전을 시키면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그림상 편의를 위해서 여기에 y축이 있었다고 해봅시다. 여기 이제 y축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y축에 대해서 대칭을 y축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은 이 함수는 이런 느낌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러면서 a라는 점은 어디로 갑니까? 얘가 마이너스 a, 에프에이로 갈 거예요. 그쵸? 근데 얘는 거기다가 x방향으로 이에이만큼의 평행이동을 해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좌우 대칭을 시킨 다음에 다시 위치를 돌려주는 거예요. 위치를 이렇게 돌려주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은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y축 대칭이었는데 얘는 지금 그려놓고 보니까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어떻게 생겼어요? 이 파랑색 애랑 요 빨간색 애랑 대칭이죠. 좌우 대칭이죠. 근데 에프 마이너스 엑스에서의 y축 대칭이 아니고 얘는 어디에 대해서 대칭이었냐? 여기 있는 x는 a에 대해서 대칭인 거예요. x는 a에 대해서 대칭이다. y축은 식으로 쓰면 x는 영이죠. x는 영 대칭이었는데 여기에 플러스 이에이가 붙는 순간 얘가 만들어진 게 x는 a에 대해서 대칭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이 기본적인 조건, 이 전제 조건을 가지고 이 정보를 가지고 한번 그래프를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가 음, 여기 있는 b 마이너스 b는 나중에 생각하고 요거는 나중에 생각하고요. 우리는 절대값 에프엑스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 요것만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루트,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a 빼기 b이기 때문에 얘는 요런 형태의 무리함수는 시작점이 중요하다 그랬죠? a, 마이너스 b에서 시작하는 음, 요런 형태의 무리함수가 그려질 거예요. 근데 일단 첫 번째로 이 절대값 에프엑스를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x축의 위치가 중요하단 말이죠. 내가 어디서 꺾여 올려가, 올려야 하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x축이 이렇게 붕 떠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 말은 b가 영보다 어떻다? b가 영보다 작다. 왜? 마이너스 b라는 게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b는 영보다 작다라고 해석을 시작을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절대값 에프엑스를 했을 때 바뀌는 게 없겠죠. 그쵸? 말아 올렸는데 뭐 이미 다 올라가 있는데 말아 올린다고 한들 뭐가 바뀌겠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요 친구를 해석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마이너스는 이따가 또 생각을 해보는 걸로 하고 우린 차근차근 해보자고요. 자, 요 친구가 뭐라 그랬어요? x는 a에 대한 대칭이라고 했죠. 근데 x는 a라는 선이 어디 있어요? 여기에 요렇게 있게 됩니다. 여기가 x는 a죠. 이거에 대해서 대칭을 한번 시켜볼게요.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죠. 녹색으로 합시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져요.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근데 거기다가 뭐가 붙었어? 마이너스가 붙었어요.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거는 다시 x축에 대해서 대칭을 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이 녹색깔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 있는 플러스 b와 플러스 절대값 b를 생각해 볼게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전제 조건은 b가 영보다 작을 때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근데 얘는 지금 점이 어디죠? A, b란 말이죠. 근데 위에 친구는 위아래 방향으로 b만큼을 바꿨고 아래에 있는 친구는 위아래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을 바꿨어요. 그러면은 얘는 어디로 갈 거예요? A, 마이너스 b는 위의 식에서 플러스 b를 해줘야 되니까 a, 영이 될 거고요. 이 친구는 식에서 마이너스 b를 해줬으니까 이 녹색깔 친구는 똑같이 a, 영이 될 거예요. 그 말은 뭐다? 얘네 둘이 만난다. 그러면 이걸 종합해서 그려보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좀 두껍게 그려볼게요. a, 영, 여기서도 a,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두꺼운 빨간색 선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두꺼운 빨간색 친구를 우리가 지엑스라고 할 수가 있고 이걸 기준으로 가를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지엑스의 그래프와 y는 t라는 가로선이죠. 가로선의 교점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했을 때 교점의 개수 곱하기 교점의 개수가 사가 나와야 된대요. 근데 내가 어디에다가 가로선을 긋던 간에 만나는 교점의 개수는 몇 개예요? 한 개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은 이 알파와 베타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얘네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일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일 곱하기 일이 사가 나올 수 없죠. 그러면 이건 벌써 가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무슨 상황이? B가 음수라는 상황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모든 플랜을 바꿔서 b가 양수이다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쭉쭉 지워주고 필요한 것만 남기고 지워볼게요.
자, 그럼 다시 돌아온 거예요. 우리는 요 절대값 에프엑스라는 친구랑 그 다음에 요 친구를 가지고 <laughs> 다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b가 영보다 작아졌으니까 달라지는 점이 뭐냐? x축의 위치가 달라졌어요. x축의 위치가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그러면은 절대값 에프엑스라는 요 친구도 모양이 달라지겠네요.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원래 이 점의 위치가 a, 마이너스 b였는데 걔가 절대값으로 말아 올라갔으니까 얘는 a, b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절대값 에프엑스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이렇게 그려진다까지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했던 요거 그대로 정보를 살려가 봅시다. 자, 원래 함수가 이렇게 생겼었는데 우리는 이 친구를 x는 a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야 됐죠. 그러면은 이 친구가 이렇게 데칼코마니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그 데칼코마니를 한번 그려봅시다. 얘가 a, 마이너스 b에서 출발한 요런 형태의 데칼코마니가 될 건데, 근데 그 친구가 다시 뭘 만났어요? 마이너스를 만났어요. 그 말은 x축에 대해서 어떻게 됐다? 대칭이 됐다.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가 a, b가 될 거고 모양은 여기서 상하 데칼, 데칼코마니가 이루어지겠죠? 그러면은 이 친구는 종합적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지금은 b가 양수일 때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다시 플러스 b와 플러스 절대값 b를 할 건데 어차피 플러스 절대값 b도 b가 양수니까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러면은 x축이 여기서 내려가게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그려질 거고 이 b라는 점은 이비가 될 거고요. 여기의 높이가 뭐가 될 거냐면은 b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이 그래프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첫 번째, 만나는 교점의 개수의 곱이 사가 된대요. 근데 이 친구를 보면은 여기서는 가로선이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한 개, 여기서는 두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두 수를 곱해서 사가 나오게 하려면은 이 곱하기 이밖에 여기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알파랑 베타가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두 실수란 말이죠. 알파가 베타보다 작은. 그러면은 우리는 그 알파라는 선과 베타라는 선을 이렇게 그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높이가 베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높이가 바로 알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h 베타는 하나, 둘, h 알파도 하나, 둘 해서 이 곱하기 이는 사다 라고 우리가 가조건을 가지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에서 gx 빼기 알파, 지금 우리가 파란색으로 그린 요 친구가 gx예요. gx 빼기 알파와 gx 빼기 베타는 영을 만족시키는 이 말이 뭐냐? gx는 알파 또는 gx는 베타가 되는 거죠. 즉 알파랑 만나는 x 그 점과 베타랑 만나는 x점을 전부 다 합집합을 한 거예요. 이 방정식의 해라는 거는. 근데 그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십이고 최대값이 십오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가봅시다. 자, 알파라는 선과 베타라는 선이 만나는 x는 총 네 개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최소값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라는 거고 최대값 여기가 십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이 사실을 가지고 마지막으로 문제를 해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여기에 마이너스 삼십이 나온 요 친구는 그냥 요 절대값 fx 위에 있는 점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 절대값 에프엑스는 얘한테는 말아 올려간 곳이지만 이 친구한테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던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함수식으로 쓰면은 이 부분은 어떻게 쓸 수 있냐? 그냥 fx 더하기 b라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에프엑스는 지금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a 빼기 b거든요. 거기에 b를 더한 거니까 얘는 그냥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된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얘는 여기에다가 더하기 b 한 거랑 똑같죠? 왜냐면 여기 아까 절대값 b였는데 절대값 b는 어차피 b랑 똑같으니까 양수라서 b가. 그러면 그대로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그대로 식을 써볼까요? 자, 이 친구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럼 x 얘네가 전체적으로 x 빼기 이에이가 될 거고 더하기 a가 붙겠죠? 그래서 x 빼기 a가 된다.
x 빼기 a에다가 마이너스 f니까 마이너스 b가 플러스 b가 되어 있을 거고, 그 다음 거기에 더하기 b를 하니까 더하기 이비다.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좀 써보면은 이 친구는 마이너스 루트 x 빼기 a 더하기 이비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쵸? 그럼 이제 이 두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방정식만 해결해 주면 돼요. 자, 얘는 마이너스 삼, 좀 안 보이죠? 마이너스 삼십, 베타 인데 그 베타는 높이가 지금 얼마예요? 이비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 이비를 지나는 점이 바로 요 함수 위에 있는 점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을 대입을 해주면은 루트 a 플러스 삼십이 얼마가 된다? 이비가 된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십오, 알파인데 아까 쌤이 중간에 지웠는데 요 알파의 높이가 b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함수는 십오, b를 지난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십오, b를 대입을 해주면은 마이너스 루트 십오 빼기 a 더하기 이비는 b다. 그럼 얘를 변형을 해주면은 루트 십오 빼기 a가 얼마다? B라는 겁니다. 자, 얘네가 지금 두 배가 차이가 나고 있죠? 그럼 여기도 두 배를 해주면 똑같을 거고, 여기 두 배가 루트 안에 들어가면은 네 배가 되겠죠. 그래서 육십 빼기 사에이랑 여기 있는 a 플러스 삼십이랑 같다. 그럼 오에이가 삼십이니까 a는 육, 육을 대입해주면은 b는 삼 이렇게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 풀었어요. 지금 지 백오십의 제곱을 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십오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백오십은 여기 멀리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딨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식을 써야 되냐가 중요한 거죠. 바로 이 식입니다. 그럼 저기다가 그대로 백오십을 대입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루트 백오십 빼기 육이니까 백사십사 더하기 이비니까 육. 그럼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이라서 제곱하면은 삼십육.